따로 특성 같은 거는 추가된 게 없는 것 같고요. 약간 이 느낌과 되게 어울릴 것 같은 오크 저택으로 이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비싸네요. 26만원 정도? 치트를 사용해서 이사를 가볼게요. 여기가 제가 아가씨와 집사를 했던 곳인데 이 색깔을 좀 많이 바꿨어요. 제가 했을 때는. 근데 오히려 더 지금 이 색깔이 차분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신청을 하는 건가? 여기서? 여기서 그러면은 서비스인가요? 그게? 오, 와우. 집사. 175에 시간당 12가 추가됩니다. 확실히 가정부랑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비싼 서비스네요.
Dag dag.
Dag.
왜 이렇게 걸걸해? 내가 목소리 손을 안 봐서 미안해.
Burbacelli.
<laughs> Wabba.
Hispaniba Whelm. Pator. Ubara Zakuni. Your
빈든부르크 집사 옆에 입주 집사로 추천할 만한 훌륭한 후보가 있습니다. 오늘 안에 댁에 도착할 것입니다. 집사가 도착하면 잠잘 침대를 지정해 주십시오. 집사에게 따로 방을 제공하는 경우에는 방의 문 잠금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Rinka.
Shumba?
서아, 되게 잘 어울려요.
Oh, Moosh Pepso.
애들도 야, 옷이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나 안 바꿨나? <laughs>
<laughs>
야, 분위기 좋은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집사 먼저 봐야 될 게 있어요. 집사를 차라리 먼저 볼까요? 집사를 먼저 보죠. 인테리어 아이템도 좋은데, 방을 따로 지정해 줄 수가 있다고. 오셨어. 우와.
Amba.
오!
Dusub.
헉, 여자분이야. 우와.
Ha! Watanabe Scansis, Domiva Yes, Lamina Core, Valmip
종이란 거는 어디에?
Stule.
Weeza, Yelp,
Stulane.
오.
Ina Bar,
종을 흔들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그 아이템은 없는 건가? 역시 아이템을 한번 보게 될 것 같네요. 보시면은 네, 여기 별로 된 게 맞아요. 별로 된 게 맞는데, 아니면 혹시 이렇게 누르고 하면은 여기서 심들이 종을 흔드는 건가? 헉, 칭찬하기 해볼까?
Zarzuya, No, Tiru.
<clears throat>
Uh-huh. Fidroy.
Ah, Vadish.
우와!
Pimmy Tenova Brumter.
우와, 신기해, 신기해.
Wababy.
기본 업무.
Swibip. Ah.
멀리서 누르면 뭐가 다른 걸까?
추가 업무 할당. 이런 게 있네. 가족 식사 준비하기.
Broomter.
이거야, 이거. 아, 종이 아이템이 아니라 저렇게 멀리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네요.
Nirubdu.
뭐야, 종만 흔들었는데 내용이 전달됐어? 종이 휴대폰 같은 그런 존재인가? 식사를 준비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식사를 준비하네요.
Oh.
아, 여기까지만 보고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집사가. <clears throat> 금방 볼 것 같아요. 아이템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아서. 도금, 프레임, 침대. 금이요? 금입니까? 여기가 약간 어두운데 잠시만요. 잠깐만. 조명은 없나? 조명도 있다. 벽에 다는 거. 인치넬로 극장 샹들리에. 그렇게까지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쁘긴 하다. 자, 색깔 볼게요. 아, 아까 그 약간 가운 같은 거랑 되게 어울릴 것 같아요. 남자 가운? 예쁜데? 오, 이뻐. 그리고 잠깐만요. 지금 이 침대가 요게 855, 요게 99? 야, 이게 훨씬 더 좋은 거네? 말레피센트 침대. 야, 이게 훨씬 더 좋은 거야. 기능적으로는 이게 훨씬 더 좋아. 가격도 훨씬 비싸고. 야, 침대 안 그래도 새로운 거 찾고 있었는데 왜 맨날 이 침대는 좋은 게 없는지. 이거 되게 좋네요. 99입니다. 99. 엉덩이 천국. 내가 글씨 잘못 본 거 아니지? <laughs> 엉덩이 천국 볼게요. 온몸이 쑤시고 결립니까? 안타깝군요. 기능성 허리 지지대는 허리 수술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분들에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이 의자가 그만큼 편하다고 합니다. 엉덩이 천국. 엉덩이가 마치 그 천국의 느낌을 받을 수 있다. <laughs> 색깔 볼게요. 이런 거랑 딱 세트로 두기 좋을 것 같아. 저 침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케이. 리사의 포근한 수용체.
되게 좀 약간 특이하게 생겼네요. 기분 탓인지 몰라도 되게 약간 금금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모음원의 인민 소파. 인민? 이거 봐. 금이 빠지질 않아. 오, 이거 색깔 되게 오묘하다. 이것도 그렇고, 오. 이것도 되게 흔한 색깔이 아니에요. 마음에 드네. 모음원 오토만. 약간 병원 가면 대기할 것 같은 그런 의자에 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뻐요. 이거는 무료로 업데이트가 된 거고요. 크리스마스라서 빼고 로리 협탁? <laughs> 협탁이네, 협탁. 오, 거울이 있어요. 오. 네, 네, 그렇습니다. 모베프 카트. 오, 와, 진짜 그런 거네? 와! 이걸 끌고 다니는 그거 있잖아요. <laughs> 여기다가. 여기 위에 이렇게 올려갖고, 이렇게, 이렇게. 아가씨, 식사 드십시오. 이러면서. 와. 콜드스톤 커피 테이블. 공간이 좀 비좁으니까 몇 개 좀 없애고. 일반 커피 테이블인데 재질이 약간 대리석 같은 느낌? 요런 거. 예쁘네요. 모음원 업무 책상. 야, 예쁜데? 오, 아, 잠깐만, 이거 카트 색깔 안 봤다. 허, 대박이야. 색깔 다 너무 예쁘다. 요것도 볼게요. 이런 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다 예뻐. 그냥 다 예뻐. <laughs> 핑크 이런 것도 다 예뻐. 약간 톤이 다운된 색깔인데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아니 세상에. 아니 화장대가. 우와, 심즈4에서 화장대라니. 너무 예쁜데? 오. 와, 퀄리티 대박이다. 오, 오, 와우. 잠깐만, 이거 화장대 같은 건 좀 놔야 되지 않을까? 여기다 요런 거 좀 치우고 화장대를 하나 놔야겠어. 와, 이것도 뭔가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상젤레 심즈의 미용사. 환경은 이게 더 높네? 오. 약간 나무가 긁힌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네요.
일단 이렇게 양쪽으로 놓고 16세기 몬테비스타 지구본 혼바. 이거는 그러면은 어디다 놓을까? 여기 중간에? 이쪽에 놓을까? 별꽃 화분. 화분이에요. 여기 딱 좋겠군. 꽃 색깔도 볼게요. 뭐? <laughs> 스타라이트 쇼어. 어디다 걸까? 이거 벽에 걸만한 데가 없어. 대충 여기 중간에다 하나 걸고 아스트롤랍의 거울. 이거 왜 이렇게 발음하기 힘든 것 뿐이지? <laughs> 아스트롤랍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네, 색깔 볼게요. 맞아. 저거 벽에 건 것도 색깔 볼까? 요거? 오! 오! 그림이 달라지는 거야. 우와. 그 다음에 나르시스의 친구. 이게 유리창인가 보다. 오, 무난한 것 같아요. 아, 색깔 봐야 되죠? 이거 커튼 잠깐만 치우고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붙여서 하면 될 것 같은데 특이해. 진짜 특이하다. 그리고 이렇게 벽 높이에 따라서 보통 높음 종류가 있고요. 단순한 게 좋아. 커튼 왼쪽, 오른쪽, 그리고 도일리 커튼이란 게 있네요. 아, 와, 색깔 봐야죠. 와, 이게 레이스가, 레이스 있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다. 이렇게 있고, 이것도 좀 깔끔하게, 이게 훨씬 깔끔하네, 확실히. 오. 이런데, 이런 디테일이 예쁜 것 같아. 여기 이게 커튼이 흘러내리지 않게 고정하는 부분, 이런 것도 이런 무슨 약간 이파리처럼 되게 디테일해요. 사자 라 루즈. 이런 게 이제 그냥 장식품 같은 것 같아요. 우액 변기 향수, 러그입니다.
러그, 인조 털 러그. 요거 뭔가 약간 화장실 같은 데 해놓으면 좋겠다. 이거 하얀색. 불의 파사드. 벽난로입니다. 이미 아마 여기 벽난로가 있을 거예요. 요거를 교체를 하죠. 오, 야, 이거 예쁘다. 괜찮네. 응, 괜찮네. 중간 크기 슬레이트 타일. 뭐야, 그냥 이렇게 놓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하는 거네. 오. 와, 이거 건축 잘하시는 분들 이것도 진짜 이쁘게 잘 사용하실 것 같다. 난 아니지만. <laughs> 난 아니지만 말이야. 그리고 뉴턴의 도발적인 램프입니다. 약간 이렇게 테두리로 마감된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의자도 그렇고 소파도 그렇고 이렇게 테두리가 다른 색깔로 마무리가 된 게 많다. 빛의 향기. 조명이네요. 해파리 램프. 역시 조명입니다. 되게 크네요. 되게 커. 약간 확성기처럼 <laughs> 생긴 것 같아. 콜리션사의 시계, 선버스트. 아, 이거 좀 예쁘네요. 네. 시간이 안 움직이겠지? 아마 그럴 거야. 잠시 궁금하니까 한번 볼까? 아, 네, 움직일 리가 없죠. 네. <laughs> 그것까지 그러면은 너무 이게 컴퓨터도 힘들어 할 거야. 키 작은 서랍장. 키 높이 서랍장. 역시나 이렇게 테두리가 깔끔하게. 오, 깔끔해. 좋아요. 벽지 있나 볼게요. 벽지가 있을까? 있다. Shine bright diamond. 오, 와우. <laughs> 다이아 다이아스럽네. 오, 오. 아, 분위기가 확, 아이고. <laughs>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그쵸? 이거 보세요. 오. 만수르가 막 살 것 같아. 되게 부한 느낌. 그리고 crushed metallic panel. Metallic? 오, 오, 산뜻하다. 오. 노란색 괜찮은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분홍색도 좋고.
이런 이제 민트 색깔도 있고요. 오, 까만색? 분홍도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 근데 약간 이게 약간 뭔가 이게 갈색이나 노란색 계열 요런 게 좀 괜찮은 것 같네. 하지만 여긴 분홍색. <laughs> 자, 그러고 문! 어허, 아르 도어코 양문형 문. 문짝을 떼주시고 바꿔볼게요. 황금 그 자체네요. 이 집에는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오, 오, 여기랑은 좀 다 안 어울릴 것 같아. 그러면 그냥 마음에 드는 걸로 하자. <laughs> 그리고 창문. 최고봉 스타일 보그. 만약에 여기를 다 떼고 붙이면은 이런 느낌. 아이고, 기둥을 없앴네요. 너무 이게 밑으로 딱 붙어 있는 것 같아. 한 칸 올려주고 색깔도 볼게요. 테두리를 뭔가 강조한 스타일이 많더라. 좋아요. 다 봤나요? 이거 뭐지? 이거 없고, 기둥 없고, 계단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나무 종류, 네, 다 본 것 같습니다. 네, 토탈 인테리어 보고 갈게요. 보면 진짜 잘 꾸몄죠? 이게 은밀한 구역이라고 합니다. 색깔은 요렇게 있는데, 와, 야, 이거 되게 최곤데? 검은색이랑 노란색이랑 보라색이 이렇게 잘 어울리다니. 아까 봤던 빛의 향기? 여기 나무가 있나 본데? 나무 잠깐 뽑을게요. 도금 프레임 침대. 적당히 잘 꾸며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법에 걸린 방. 아, 이거 이번에 있는 겁니까? 아닌가요? 어이? 어? 나 아까 이거 못 봤던 것 같은데? 뭐지?
이상하다. 모두 보기로 했는데. 이거 안 봤던 것 같아. 오. 딱 좋다. 내 방이 이랬으면 좋겠다. 이거 솔직히 이렇게 살려면은 거의 미니멀 라이프예요. 집에 뭐가 없죠? 아니, 방에 뭐가 되게 없는 편이야. 근데 확실히 깔끔하긴 합니다. 마법에 걸린 방. 이 색깔도 한 번 더 볼게요. 보라색. 그리고 응접실의 저녁 시간입니다. 오, 조금 약간 애매한 것 같아. 여기가 이게 왜 굳이 사선으로 뒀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분명히 뭔가 뜻이 있는 거겠죠. 이게 응접실의 저녁 시간이고요. 빨간색도 한번 볼까요? 빨간색. 호잇. 이번에 근데 아이템팩 되게 마음에 드네요. 엄청 마음에 드네요. 풍성한 식사. 오, 오, 여기다가, 여기는 어떻게 보면 창문이 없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커튼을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했어. 예쁘군. 까만색? 그리고 무슨 색이지? 약간 따뜻한 느낌이 강하네요. 예쁘다. 오케이.